네, 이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니께서 내리신 복술입니다. 네, 그잔 받으시고, 네, 하신 일 잘 되시면서 형제간에 우애시 지내시라고, 네, 복술 내려주셨습니다. 자, 뒤돌아주십시오. 네, 뒤돌아주세요. 자, 우리 아드님 김현철 씨와 우리 자부님 권채야 씨입니다. 아우, 딸딸이 네, 세 공주 두셨네요. 비행기를 세 번씩이나 타니 얼마나 행복합니까? 네, 아들보다도 네, 딸이 낳은 건데 앞으로도 또 계획이 있으신가요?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우리 또 <laughs> 뒤에서 어르신들께서는 쟤들 왜 들는다냐 그러고 계시는데, 그래요. 우리 따님 세 분 훌륭해 키시고, 네, 남편 내조 잘하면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 효도 많이 하시라고, 네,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들어가시고 우리 따님 네 분 올라오십시오.